따라합시다. 전염병 같은 자. 이제 가이사랴에 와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 이제 바울이 고소당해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재판 현장을 복음 전파의 현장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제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 그 당시 최고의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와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하고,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변명하고, 또 바울이 벨릭스 총독 부부에게 전도하는 것으로 오늘 24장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더둘로가, 변호사 더둘로가 바울을 고소하면서 먼저 바울을 전염병 같은 자다. 따라합시다. 전염병 같은 자. 그렇죠. 보통 전염병 그러면은 부정적으로 쓰이잖아요. 우리가 코로나 전염병을 우리가 참 몇 년 동안 어려움을 겪었는데, 지금 다시 전염병이, 코로나 전염병이 또 이렇게 재확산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한국에서도 이 캐나다에서도. 근데 옛날보다는 약합니다. 치사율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코로나 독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무쪼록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러나 이 더둘로가 전염병이라 그럴 때 이 접촉하는 자는 다 전염병에 걸린다는 거죠. 그것이 무슨 병에 걸리느냐? 따라합시다. 예수병. 전부 다 예수 믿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예수 전염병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여튼 나랑 같이 말을 하거나 나와 같이 있기만 하면은 몽땅 다 예수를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가정에 들어가면 일가 친척이 다 예수 믿고, 내가 회사 들어가면 회사 사람들이 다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예수 믿고, 내가 교회에 오면은 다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세상병에 걸려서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이 완전히 예수에 중독되는, 전혀 고칠 수 없는, 예수와 죽어버리는, 예수와 죽고 예수 안에서 다시 사는 그런 전염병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1절에서 9절, 그리고 10절에서 23절, 24절에서 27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전염병 같은 자 사도 바울의 재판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교훈을 삼습니다. 먼저 1절에서 9절은 따라합시다. 예수를 전염시켜라.
이제 변호사 더둘로의 이제 고발이 1절에서 9절인데 예루살렘에부터 참 할 일도 없죠. 이제 가이사랴까지 저들이 대거 종교주의자들이 대제사장 아나니아, 장로들, 그리고 당대 최고 변호사, 돈 얼마나 줬겠어요. 돈을 얼마나 많이. 더둘로를 데리고 와서 고발을 합니다. 총독 벨릭스 총독 앞에서 고발을 하는데 한마디로 거짓 모함이죠. 고발에 그는 소란죄, 그리고 소요 이단의 괴수, 그리고 성전을 더럽힌 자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정치적인 재판이기 때문에 이제 소란죄가 가장 큰 거죠. 그러면서 여기 5절 말씀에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 다 소요케 하는 자, 소요죄, 나라의 기강을 흔든다는 것이죠. 그렇게 한 적이 없잖아요. 언제 사도 바울이 로마 정부에 항거를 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잖아요. 이게 거짓말이죠. 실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이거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러나 이건 종교 재판이 아니잖아요. 로마는 그 당시 다 종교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렸으므로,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성전을 더럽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더둘로가 말을 잘하면서 벨릭스 총독 각하를 아주 하늘에 띄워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고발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은 항상 이렇게 천하를 어지럽게 했어요. 뭘로? 복음으로. 여러분, 사도행전 17장 6절에 보면은 불량배들이 3주 동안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 귀부인들이 들어오는 것을 볼 때 사도행전 17장 6절에 거기 불량배들을 동원해 가지고 따라합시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이곳에 왔다 하면서 난리 법석을 띱니다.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아무도 모른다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에서 어느 친구가 둘이 너무나 죽마고우고 학교도 같이 나오고 동문이고 직장도 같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 사랑한 친구가 와서 친구의 뺨따기를 탁 때리는 거예요. 너는 내 친구가 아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닌 밤에 홍두깨라고. 이게 무슨 일인가?
자초지종을 듣고 보니 너 예수 믿는다며? 어? 그런데 왜 나한테 전도를 안 했느냐? 이 사람은 딴 사람을 통해서 전도받고 교회 다니고 그리고 복음을 깨달았다 보니 가장 사랑하는 친구도 교회를 다닌 걸 거기서 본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넌 난 수십 년 동안 같이 중마고부터 친구면서 어떻게 나한테 예수 믿으라고 한마디 하지 않았느냐. 난 너 교회 다니는 건 몰랐다 하면서 너 혼자 천국 가려고 하냐 이놈아, 이 나쁜 놈. 어? 그렇게 둘이 막 의형제 맺듯이 그렇게 맺으면서 네 건 내 거고 내 거는 네 거다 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아니 죽고 다음에 너 혼자 천국 가려고 하느냐 이놈아 하고 넌 친구도 아니다 하면서 뺨을 한 대 후려 갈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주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건 예수쟁이다 이렇게 들어야 할 때는 전 예수에 중독된 자다, 저거 전염병 같은 자다, 저 사람만 붙으면은 다 예수 믿고 교회 나가 구원받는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10절에서 23절에서 전염병 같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부활의 신앙을 우리는 증언해야 된다, 증거해라 한다는 겁니다. 전염병 같은 자는 어떤 자냐? 예수를 전염시킬 때 그 핵심이 뭐냐? 그 전염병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걸 10절에서 23절까지 보게 됩니다. 10절에서 13절은 바울의 소명이에요. 바울은 변호사도 없이 혼자 스스로 자기를 변호하면서 이제 변명을 하고 자기의 소명을 합니다. 여기서 나는 소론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나는 단지 예배드리러 성전에 올라간 것밖에 없습니다. 저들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섯 가지로 자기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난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믿는 자입니다. 나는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입니다. 나는 양심을 따라 지금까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에 부끄러움 없이 살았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나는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온 자입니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이제 하면서 그 속에 가만히 다섯 가지 이야기 중에 들여다보면은 결국은 부활의 신앙을 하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 예수님은 죽은 자가 아니다. 살았다. 지금 유대인들, 장로들, 그리고 아나니아, 제사장들, 이 대상 그룹은 사두개인 그룹입니다. 응?
그래서 돈 많이 주고 정치인들과 결탁돼 가지고 사는 그 사람들은 영도 없고 천사도 없고 부활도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이게 대제사장이 되니 그 당시 유대교가 얼마나 타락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 앞에서, 총독 앞에서, 이 재판받는 현장 앞에서, 살기가 등등한 곳에서 그는 자기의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부활 신앙을 증거합니다. 예수님 죽으신 분이 아니다. 지금도 살아계신다. 앞으로 의인과 악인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 의인의 부활, 악인의 부활이 있다 하면서 담대하게 부활의 신앙을 증거하는 겁니다. 거기서도 부활을 전염시키기, 부활 신앙을 전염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자, 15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음이라 하니라. 바리새파들은 부활이 있는 걸 믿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상 앞에서, 총독 앞에서 저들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다시 한번 보십시다. 21절 시작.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물반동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입니다. 결국 저들이 나를 고발한 이유는 신앙적인 문제입니다. 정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나는 부활이 있다 그러고 저 대제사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종교주의자들은 부활이 없다고 합니다. 부활이 없으니까는 지 마음대로 짓는 거죠. 죽으면 그만인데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겁니다. 그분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되어 살아나셨다. 로마서 4장 25절 말씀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것은 어떻게 재판 현장에서까지 예수를 전염시키려고 하느냐, 부활신앙을 전염시키려고 하느냐. 뭐 벨릭스가 듣겠어요? 아나니아가 듣겠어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듣겠어요? 더둘로가 듣겠어요? 그러나 에스겔서 2장 6절에 가시와 찔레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에스겔서 2장 7절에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다 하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냥 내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전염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일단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들어요. 듣기만 하기 때문에 자는 게 아니에요. 전도해 보면은 안 듣는 자들이 더 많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듣는 자가 전염병이 걸려가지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들도 의인의 심판의 대열에, 의인의 그 부활에 들었을 줄로 믿습니다. 부활신앙을 전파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24절에서 37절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믿는 도를 전하라. 그렇습니다. 이 전염병 바울 그냥 듣든지 안 듣든지 때를 듣든지 못 듣든지 모든 사람을 만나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가 막히게 그것을 전도의 현장으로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보세요. 벨릭스 총독이 재판을 연기합니다. 천부장이 오면은 그때 다시 재판을 열자. 왜냐하면은 여기 오늘 6절에 보면은 6절 하반절에서 8절 상반절까지 없다 하지만은 여기 나나주에 보면은 어떤 사본에는 다음 내용이 더 있다. 그래서 우리의 율법대로 재판하려고 했으나 천부장 루시아가 와서 그를 우리 손에서 강제로 빼앗아갔나이다. 그리고는 그를 고발하는 사람들에게 각하께 가라고 명하였나이다. 이 더둘로가 변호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 여기 <clears throat> 22절에 보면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척결하리라. 벨릭스 총독이 부인이 유대인 여자인데, 드루실라라는 여자인데, 어쩌면 이 드루실라가 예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부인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말이 맞다는 것이죠. 그러나 천부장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천부장 이 루시아가 오면은 그때 다시 재판을 열자 하고 백부장의 명령에서 바울을 구금하되 자택연금을 시키는 거예요. 자유를 주고 친구들도 와서 이제 보게 하라. 제 22절인데 거기서 보면은 27절에 보면 이태 2년 동안 가이사랴에서 자택연금을 당합니다. 저는 이 가이사랴를 묵상할 때 참 은혜가 돼요. 그 들어보면 가이사랴 황제에게 바친 이 도시지만은 가이사랴에 누가 있었어요? 고넬료가 있었잖아요. 10장에 이미 가이사랴에 경건한 그 고넬료가 있었어요. 이방인이었지만은 백부장이었지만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베드로를 초청해서 이미 가이사랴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러니 놀랍잖아요. 2년 동안 뭐 했겠어요? 가이사랴 성도들이 이 바울을 지극정성으로 섬겼겠죠. 고넬료도 아마 만났겠죠. 여긴 나오진 않지만 어떻든 간에 바울이 2년 동안 이 자택연금 상태에서 벨릭스와 이 부부 드루실라에게 예수의 도에 대해서 또 전도하는 거예요. 자, 여기 24절 보십시오. 시작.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아 바울아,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라. 여러분, 22절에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안다 그랬어요. 희한하게 대제사장 아나니아 이 장로들은 모르는데 오히려 이방 사람이 더 잘하는 거예요. 부인은 잘 만난 거죠, 부인. 그래서 또 좀 듣고 싶다. 그러나 이자가 복음을 완전히 그가 믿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25절에 보면 바울이 이제 예수의 믿는 도를 담대하게 전하는데 25절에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 의, 절제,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며 대답하되, 따라합시다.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풀으리라. 따라합시다. 틈이 있으면. 이게 예수 믿는 기회를 놓치는 거야. 참 안타까워요. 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벨릭스를 구원하려고, 그 가정을 구원하려고 지금 바울을 보내가지고 유대 여자도 만나게 하고 또 복음을 듣기도 하고, 여러분 천하의 대사도 이 바울을 만나가지고 복음을 일대일로 듣는다는 게 이게 보통 은혜입니까? 근데 지금은 가라. 내일 내가 다시 부르겠다. 틈이 있으면 부르겠다. 근데 이 이유가 있어요. 왜 이게 이 도가, 예수 믿는 도가 맞는 것 같은데 의와 절제와 심판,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는 건 확실한데 왜 그가 혼미하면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복음의 광채가 왜 비추지 못하게 하는가? 어두운 영이 그를 혼란케 한 거죠. 그게 바로 뭐냐? 탐욕의 영입니다. 탐욕의 영. 이게 참 무서운 거죠. 자, 26절 보세요. 시작. 동시에, 이게 문제예요. 틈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그 다음에 26절 시작. 동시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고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그건 총독이라서 그런지, 그래도 일말의 양심이 있어서 그런지, 돈 내놔라. 돈 주면 너 풀어주겠다. 돈 주면 내가 예수 믿겠다. 뭐 이러지는 못하고 자꾸 불러대니, 예? 그러면 그때마다 예수 믿는 도를 이야기하는데 그때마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왜? 돈을 바라기 때문에. 여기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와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절대 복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꾸 다음으로 다음으로 연기가 되는 거예요. 복음을 예수 믿는 도가, 여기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돈이 중요합니까? 예수 믿는 도를 받는 것을 듣는데, 들으면 믿음에서 나는데 왜 믿음이 안 생기느냐? 왜 똑같냐? 왜 더 믿음이 없어지느냐? 골로새서 3장 5절에 탐욕 때문에 그래. 탐욕은 우상 숭배라. 누가복음 12장 15절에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하면서 삼가 탐심을 버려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는다. 펠릭스 총독 그러면 가이사랴에 부임한 황제를 대신한 그 화려한 도시, 돈이 넘쳐나는 도시, 가이사랴의 총독 정도 되면요, 그리고 유대인 여자를 얻은 거 보면은 돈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부자에게 물어봤대잖아요. 당신의 소원이 뭐냐? 조금만 더 벌었으면 좋겠다. 가난하든 부자든요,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이 돈을 받을까, 돈을 받을까. 사람을 바라볼 때도 그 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돈이 보이고, 교회 와서도 예수님이 보이는 게 아니라 돈이 보이고, 더 자주 부른 거예요. 더 자주 여기 바르는 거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왜 알았어요? 사도 바울이 돈 있는 걸 알았다고요. 왜냐? 여기 17절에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구제할 것, 하나님 앞에 제사드릴 예물까지 가지고 와서 거액의 그 연보가 있는 걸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어떻게 좀 해보려고, 사도 바울이 뇌물을 갖다 바치면 싹 석방시켜 주려고 27절에 이태가 지난 후 2년 동안 이렇게 붙잡고 있었어요. 2년 동안. 2년이 기회였어요. 예수 믿는 기회였어요. 끊임없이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바울이 벨릭스에게 이야기했고, 끊임없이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한편으로는 두렵고 받아들이려고 하니까는 이 돈이 문제, 재물을 탐하는 이게 그의 신앙을 가로막은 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믿음에서 떠나는 거예요. 많은 근심으로 자기 스스로 자멸하고 만다는 겁니다. 일만악의 뿌리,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돈을 사랑하지 마세요. 예수님 사랑하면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예수를 돈 버는 그러한 요술램프로, 마술램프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또 유대인의 환심 사기 위해서 2년 동안 구류하면서, 겉으로는 유대인 환심 사기 위해서 2년 동안 구류하지만 실은 2년 동안 날마다 불러가지고 자주 불러가지고 돈 얻으려고 했지만 바울은 이런 한 푼 그에게 주지 않았죠. 잠언 27장 1절입니다. 내일 일 자랑하지 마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모른다. 어떻게 됐습니까? 역사의 문헌에 의하면은 이 벨릭스 총독이 이제 2년 만에 총독 자리에서 내려놓고 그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아들과 함께 어디로 이주하느냐? 폼페이로 이주합니다. 거기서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그런 온 가족이 몰살당하고 맙니다. 이 역사의 증언이에요. 역사의 증언. 2년 동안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에스겔서 2장 7절에 듣든지 안 듣든지 복음을 전하는데 이걸 받아들여야 돼. 안 받아들이면은 그 사람의 책임인 것이죠. 기회를 상실한 거죠. 어떻든 간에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전염병 같은 바울을 본받으면서 재판 현장이라도 전도의 현장으로 만드는 예수 전염병 같은 자, 예수에 중독된 자, 어떻게라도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듣든지 안 듣든지 때를 듣든지 못 듣든지 복음 전파는 우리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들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